안녕하세요. 타로라포입니다. 이번에 저는 제 또 다른 채널인 가장 가까운 휴식에 신의 비밀 징조란 책의 리딩을 올렸는데요. 이 책에서 작가가 말씀하신 내용 중에 한 사람의 행동, 마음가짐은 그 자체로 확실한 징조다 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그 사람에게 딱 붙어있는 징조는 그의 정체성이라서 운명 역시 그대로 따라오는 법인데요. 그래서 좋은 징조만 기다리지 말고 자기 자신에게 이미 와 있는 징조부터 살펴야 한다고 합니다. 선한 행동, 남을 배려하는 마음과 진심으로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은 그 자체가 좋은 징조라서 현재의 상황이 힘들다 하더라도 그 사람의 미래는 잘 될 운명이라고 조심스럽게 말씀드려 봅니다. 오늘의 리딩을 듣기 전에 앞에 놓인 카드들 중에서 처음에 눈에 띄는 한두 개를 골라 타임라인으로 가셔서 리딩을 들어주시거나 모든 리딩을 다 들어주시고 자신에게 맞는 리딩을 선택해 주세요. 5초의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백설이를 선택하신 분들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상대방 분의 현재 마음 상태가 어떤지 볼게요. 네, 마음 상태는 굉장히 행복하다라는 얘기를 하고 계세요. 백설이를 선택하신 분들에 대한 마음을 볼까요? 네, 이렇게 행복한 이유가 백설이를 선택하신 분들 때문이 아닌가 그렇게 보여져요. 사랑이 뭔가 새롭게 시작되어지고 그래서 그 넘치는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는 어떤 그런 마음의 상태가 느껴져요. 두 분과의 관계는 현실적인 부분에서도 서로 도움을 주고받을 수 있는 관계이면서 조금은 고민을 하는 어떤 그런 모습에서는 완전히 뭔가 어려움이나 장애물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서로가 서로를 바라보는 그 마음이 굉장히 애틋하고요. 한 사람만을 서로가 서로만을 바라보고 있는 뭔가 그런 해바라기 같은 마음 상태가 느껴져요. 상대방분의 속마음을 한번 볼까요? 백설을 선택하신 분들에게 어떤 마음을 전하고 싶으신지. 백설이를 선택하신 분들 상대방분 속마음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백설아, 나는 지금 마음이 너무나 행복해. 내 의지와 상관없이 내가 너를 만난 것, 그리고 너와 함께 하게 된 그 순간은 내 의지와 상관없이 이루어진 운명적인 사건이라고 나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 그동안 힘든 시간도 많았고 서로 의도치 않게 관계에서 서로가 서로를 아프게 하고 상처를 주기도 했지만 너는 내 인생에 있어서 가장 축복이면서 고마운 선물이야. 너와 함께한 시간이 조금은 힘들었다 하더라도 너만큼 나를 강하게 끌어당긴 사람도 없었고 너만큼 나를 행복하게 만든 사람은 여태껏 없었어. 백설아. 상대방 분은 카드를 통해서 자신의 어떤 사랑을 고백하려고 하는 게 아닌가 싶어요. 아마도 백설이를 선택하신 분들의 존재가 상대방 분에게는 자신의 삶에서 가장 축복이며 행복한 선물이 아니었나, 뭔가 그렇게 생각하고 계십니다. 백설이를 선택하신 분들 리딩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누리를 선택하신 분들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상대방 분의 마음 상태가 어떤지 볼게요. 마음은 사실은 균형을 이룬 상황이고요. 어떻게 보면 굉장히 편안한 상태다라고 보여져요. 이런 마음의 상태를 얻기까지 누리를 선택하신 분들이 뭔가 영향을 미쳤는지 상대방 분의 속마음을 한번 볼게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네요. 힘든 상황 속에서도, 그리고 뭔가 본인이 많은 사랑을 누리를 선택하신 분들에게 주지 못했지만 계속해서 뭔가 자신에게 누리를 선택하신 분들이 열정을 쏟아줘서 고맙다, 그런 얘기를 하고 계시고요. 본인이 준 것은 별로 없었는데 항상 뭔가 사랑의 마음으로 받아줘서 그것도 고맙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아마도 상대방 분이 이런 평안한 마음을 갖게 된 것이 누리를 선택하신 분들의 사랑 때문이 아닌가 그렇게 보여집니다. 속마음을 한번 볼까요? 사실은 안 봐도 많이 사랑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을 것 같지만 그래도 한번 보겠습니다. 누리를 선택하신 분들 상대방분 속마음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누리야, 늘 나를 지켜봐줘서 고마워. 순수한 너의 순수함으로 나의 열정에 불이 다시 타오르게 그렇게 도움을 줘서 고맙고, 내가 너에게 준 것은 아픔과 상처뿐이었는데 사실 한쪽 마음 한쪽 구석에서는 그 점이 제일 미안했는데 그런 나에게 너는 많은 현실적인 부분에서 도움을 주었고 나를 용서하고 이해하는 넓은 마음으로 안아줘서 너무 고마워, 누리야. 네. 어쩌면 상대방 분은 자신이 누리를 선택하신 분들에게 준 것은 상처와 아픔뿐이다 라는 얘기를 하시고 계시는 것 같아요. 제너럴 리딩이기에 누리를 선택하신 분들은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렇지 않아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하지만 최소한 상대방 분은 조금은 미안한 마음을 누리를 선택하신 분들에게 갖고 계시는 것 같고요. 조금은 넓은 마음으로 이해하고 안아줘서 고맙다라는 그런 마음도 카드를 통해서 전하고 계십니다. 누리를 선택하신 분들 리딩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사랑이를 선택하신 분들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상대방 분의 마음 상태가 어떤지 볼게요. 상대방 분은 마음이 굉장히 복잡한 상황이다 라고 보여져요. 여러 가지 생각이 든다, 마음이 조금은 복잡하다, 그런 얘기를 하고 계시는데 볼게요. 사랑이를 선택하신 분들에 대한 마음이 어떤지. 사랑이를 선택하신 분들을 생각하면 마음이 행복하고 열정이 솟는다라는 얘기도 하고 계세요. 나에게 소중한 사람이면서 귀한 사람이다라는 얘기도 지금 하고 계시는데 상대방 분도 이렇게도 얘기를 하고 계세요. 서로가 서로에게 상처도 주고 많은 도움도 주고 어쩔 수 없이 겪어야만 하는 일들을 많이 겪었지만 자신이 준 상처, 아픔 그런 부분은 조금은 묻어줬으면 좋겠다, 그런 얘기도 하고 계세요. 사랑이를 선택하신 분들이 서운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 다음 카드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네요. 왜냐하면 그래야 너가 그 아픔을 잊어줘야 내가 이렇게 너에게 다가올 수 있잖아. 사랑아, 난 너에게 다가가고 싶어. 이런 얘기를 하고 계시네요. 두 분의 관계를 볼까요? 두 분의 관계가 어떤 관계인가요, 지금? 두 분은 서로 무엇인가 함께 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적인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뭔가 마음의 열정과 순수함은 그대로 지니고 있고요. 손에 쥐고 있는 종이로 봤을 때는 무엇인가 메시지를 보내고 싶어하는 마음이 강하다. 카드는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상대방 분의 속마음을 한번 볼게요. 와, 가장 강렬하게 나왔네요. 지금까지 리딩 중에서 앞서 두 개의 리딩들을 했지만 와, 사랑을 선택하신 분들의 상대방 분 속마음이 가장 강렬합니다. 사랑이를 선택하신 분들 상대방 분이 이렇게 말씀하시고 계세요. 사랑아, 너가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는지, 얼마나 아픈지 나는 알고 있어. 하지만 난 여전히 너를 순수하게 내 마음속으로 사랑하고 있고 품고 있다고. 열정적으로 관계를 만들어 나가고 싶은 마음이 가득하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싶어. 너에게 나의 마음을 전하고 싶고 고통 속에 피어난 진주가 더 영롱하고 더 크고 더 값어치가 있듯이 힘들고 아팠던 순간을 거친 우리의 관계가 더 깊어지고 그 사랑이 더 진해졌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싶어. 너를 많이 사랑하고 있고 너를 놓치고 싶지 않아. 사랑해. 나의 사랑아. 네. 상대방 분이 아무래도 뭔가 사랑을 선택하신 분들에게 자신이 줬던 상처와 아픔을 잊어달라 그런 얘기를 하시는 이유는 이렇게 뭔가 새로운 시작을 하기 위한 그런 마음이나 계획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닌가 그렇게 보여집니다. 상대방 분의 말씀처럼 아름답고 영롱한 진주처럼 두 분의 사랑이 조금은 아픔을 거름 삼아 더 성장되고 발전되시기를, 그 마음을 사랑이를 선택하신 분들이 받아주셨으면 하는 마음을 대신 타로라포가 전해봅니다. 리딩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희망이를 선택하신 분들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상대방 분의 속마음을 한번 볼게요. 무엇인가 열정이 큰 상황이고요. 옷에 꽃을 가득 담고선 마치 누군가에게 그 꽃을 전해주기 위해서 다가가고 있는 모습처럼 느껴져요. 자신의 열정을, 자신의 마음을 전하고 싶다, 그런 얘기를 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희망이를 선택하신 분들에 대한 마음이 어떤지 볼게요. 두 분은 뭔가 함께 하지 못하고, 네, 그렇게 함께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일 수 있겠다라고도 카드에서는 보여져요. 하지만 상대방 분은 자신의 열정, 마음을 전하고 싶고요. 다시 예전에 그 순수했던 그 관계로 돌아가고 싶다.
이 순수하다라는 것은 마음이 뭔가 순수하다라는 의미인 것 같아요. 관계와는 상관없이, 네, 마음은 정말 사랑, 그 하나만을 바라보는 그 마음을 의미하는 것 같고요. 무엇인가 결단을 내리고 싶다라는 얘기도 하고 계시는 것으로 봤을 때는 빠르게 상황을 변화시키고 싶다라는 얘기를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상대방분의 속마음을 한번 보겠습니다. 희망이를 선택하신 분들, 상대방분 속마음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희망아, 남들 눈에는 내가 열심히 일만 하는 사람처럼 연애나 사랑에는 관심이 없는 사람처럼 보일 정도로 나는 지금 열심히 내 삶을 살아가고 있어. 하지만 내 마음속에 여전히 너가 살아있고 너가 받아주지 않는다 하더라도 나의 마음은 항상 너를 향해 있다고 그렇게 전하고 싶어. 너는 나에게 좀 더 나은 사람이 되고 싶은 마음이 들게끔 나를 자극한 사람이면서 나의 자존감을 올려준 순수하고 사랑스러운 사람이야. 과거에 조금은 부족하고 너에게 조금은 모자랐던 사람이지만 이제는 더 나은 사람으로 너에게 다가가고 싶어. 희망아. 상대방 분은 희망이를 선택하신 분들로 인해서 조금 더 성장하고 발전하신 게 아닌가 그렇게 보여져요. 그만큼 많이 희망이를 선택하신 분들이 상대방 분에게 사랑을 주신 것 같고요. 어쩌면 두 분이 함께하지 못하는 어떤 시간 속에서 상대방 분은 희망이를 선택하신 분들을 생각하면서 하루하루 더 나은 사람이 되고 싶다라는 어떤 마음을 깨닫게 된 게 아닌가, 갖게 된 게 아닌가 그렇게 보여집니다.
희망이를 선택하신 분들 리딩을 모두 마치겠습니다.